그 다음에 드릴 납자인데요. 드릴 납자는 실을 물속에 넣는다 이런 뜻이에요. 안 내자죠. 안에다 딱 집어넣었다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들이다 그런 뜻이고요. 그 다음에 가늘세자입니다. 가늘세자는 요게 누에고치 머리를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누에고치 머리에서 나온 실, 그놈을 5개를 합쳐야 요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가늘다 그런 뜻이에요. 가늘실자. 그 다음에 비단연자입니다. 비단연자는 우리가 한자에 어떤 글자에 이 달올자가 이렇게 앞에 오면은 그 본자는 전부 다 이자입니다. 어떤 글자에 이 밑에 이렇게 와도 대부분은 이가 것입니다.
6,
어떤 글자에 이렇게 달올자가 오면은 전부 다 이거는 진짜 달을 의미하는 겁니다.
8,
그래서 이거는 가끔은 이자가 들어가기도 합니다. 대주자가.
8,
근데 이 뒤에 온 건 무조건 달 의미예요.
8,
어떤 글자든지 이런 형태가 됐다 그러면은 아, 이거 신체 기관을 설명해 놓은 글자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따로.
그래서 어떻게 되든 간에 이렇게 놓으면은 우리 신체 기관의 중심에 있는 것, 그래서 그 위를 말하는 겁니다.
위,
위, 위장. 자, 요거는 자 비단 연자인데요. 머리가 있고 무슨 신체 기관이죠. 그 머리 부분만 잘, 입 모양만 잘 해놓은 건데 이게 장구벌레 연자예요.
음,
장구벌레가 뭔지 아시는 분?
물짱
예?
물짱고 물짱고 원래.
장구벌레. 들어는 봤어요, 장구벌레? 보기는 맞죠?
물에서 막 뛰어다니는 거 아니야?
아, 나무에 있는 뭐 집게벌레 비슷한 거 아닙니까?
모기의 애벌레 물속에 있는 그게 장구벌레야.
아,
모기 애벌레요?
그래.
애벌레.
그래. 이걸 박멸을 시켜야 모기가 안 생겨요.
<coughs> 그래서 작은 벌레고요. 모기가 이게 이제 여러분을 장구벌레가 그 모기가 사람 피를 빨듯이 나온 실, 이 비단이라는 거야.
음.
아,
그 비단. 그래서 모기가 우리가 재밌는 이야기 편집되죠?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줄까요?
네.
영희하고 철수하고 여름에 놀러 갔어. 텐트를 쳐놓고 딱 자려고 그러는데 모기가 많아. 그래서 모기를 다 잡고 잔다고 잤는데 모기 한 마리가 딱 살아가지고 영희 치마 속에 들어가서 어디를 물었어. 어디를 물었게요?
하여튼 물었어.
철수 손등.
아,
왜 저래?
편집 안 해도 돼요.
자, 그 모기를 잡을 때, 그러니까 우리가 모기를 잡다가 이렇게
그 편집하셔야 되겠네 그거.
모기를 잡을 때 이렇게 모기를 우리가 잡으려고 하면 이걸 따라가야 되잖아.
음.
근데 놓치는 경우가 많죠.
예.
왜 그런지 알아요?
너무 빨리 나니까.
아, 예.
사람 눈 회전 속도보다 모기 회전 속도가 더 빠르대요.
음.
그래서 놓치는 거예요. 그래서 안구 속도가 모기 그 회전 속도를 못 따라간대요. 그래서 모기를 놓치는 거예요.
음.
자, 다음은 장군 부자입니다. 장군 부자는 자, 낫 오자고 매 삼자가 합쳐진 겁니다.
음.
장군이라고 아시죠? 장군.
똥장.
음.
군인 장군인 줄 알았어.
이제 우리가 다 알아먹어.
장군.
똥장.
그림 그려도. 예.
알아먹어?
똥장군이라고 그러죠.
그림을 그려놓으면 이제 다 이해가 되지.
자, 이거는 왜 그러냐면 여기가 간이에요, 간. 북방 간. 우리 그 교재에 여기를 펴. 3페이지 펴봐요. 3페이지. 3페이지에 펴면
간, 입춘,
간이 나오죠.
예.
입춘.
그 다음에 그 뒤로 넘겨. 그 뒤에 나오면 일곱 번째 칠간산이라고 나오죠.
출판사.
칠강산.
예.
그러니까 여기가 간방인데, 방위상으로 간방인데 뜻은 여기 산을 의미하는 거야. 그래서 이 글자는 낫 오자고 매 삼자는 이 산에서부터 여기 정오까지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생긴. 그러니까 장군은 이렇게 생긴 거야. 그 쉽게 말하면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도자기 구울 때도 이렇게 굽는 그 저기에 장군부가 반드시 들어가는 거야.
음,
왜 우리가 언덕같이 이렇게 해갖고 도자기 도자도 여기에 이것은 이렇게 도자기 굽는 그 가마를 이렇게 만든다는 의미예요.
음,
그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그런 뜻이에요.
음.
어허.
그래서 장군부 도자기 일종이죠. 예, 장군부자 글자는 별로 없습니다. 그 항아리 항자, 항아리 항자는 장군부 때에다가 장인공자를 갖고 이어진 거, 이렇게 이어져 갖고 있는 거, 그걸 의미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그러질 결자입니다. 이그러질 결자는 이게 이그러질 결자인데요. 깍지낄 결자예요. 이게 화살을 잡고, 이거 깍지를 끼갖고 화살을 잡고 이렇게 있는 그 모양이래요. 탁 놓기 전에. 그래서 깍지 끼가지고 이게 정상적이지 않고 이그러졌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대요. 그래서 깍지 끼갖고 떨어져 나감을 뜻했고요. 떨어진다, 나아간다. 그래서 그 결단하다 뭐 그럴 때도 이 결자를 쓰죠. 결단하다. 이거는 옛날에 논에 물을, 자, 벼는 항상 물이 있어야 사는 거야. 물이 없이는, 물론 이제 지금은 밭 벼도 나오긴 하지만 어찌 됐든가 물이 논에 차 있어야 되죠. 그래서 이 물을 뺄지 말아야 돼.
예.
벼가 다 익어가는데 이걸 더 놔둘지, 너무 오래 놔두면 벼가 썩어버리니까 물을 뺄지 말아야 될지 결단한다 해서 이게 결단을 결자야.
예. 아, 저 틀리네요.